국립창원대학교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김아린입니다. 깊어가는 가을을 느낄 수 있는 11월 둘째 주입니다. 환절기 날씨에 유의하시길 바라며 11월 둘째 주 CUB NEWS 시작합니다.
지난주 전국이 흐렸던 가운데 제주도를 비롯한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내렸는데요. 제주도에는 호우경보까지 내려졌습니다. 하지만 토요일 오후부터 비가 그치며 이후로 쭉 맑은 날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8일에서 10일 아침 최저기온은 마이너스 1도에서 10도, 낮 최고기온은 13도에서 18도로 평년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는 가끔 구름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8일부터 경남 내륙을 중심으로 아침 최저기온이 10도를 머물며 춥겠으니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서리가 내리고 얼음이 어는 곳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어 낙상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해상 날씨입니다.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해상에서 8일에서 10일 물결이 1.0에서 2.0m로 일겠습니다. 지난주 인천과 충남 지역의 경우 미세먼지 농도가 한때 나쁨 단계였는데요. 비가 그친 후 원활해진 대기순환으로 인해 전국이 당분간 쾌적한 공기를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최저기온이 7도, 최고기온 17도로 며칠간 떨어졌던 기온이 다시 회복세를 타며 월요일과 화요일에는 최고기온이 20도를 웃돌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날씨와 생활정보입니다. 제주 한라산까지 단풍이 절정으로 물들어 전국적으로 빨갛고 노란 단풍 구경 가시기 좋은 때인데요. 하지만 산행 중에는 안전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낙엽이 미끄럽기 때문에 낙엽이 쌓인 길을 걸으실 때는 천천히 속도를 줄이시고 특히 산행로에 갈라진 부분이 있다면 발밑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가을은 낮과 밤의 온도 차이가 크므로 옷차림에 더욱 유의하셔야 합니다. 두꺼운 옷 하나보다는 얇은 옷을 여러 벌 챙기시길 바라며 갑작스러운 소나기를 대비하기 위해 접이식 우산이나 우비 챙기셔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건조한 가을철에는 언제나 불조심하시길 바라며 이상 날씨였습니다.
금주의 주요 단신입니다.
몽골 홉스굴 지역 학생 및 지도교사가 국립창원대를 방문, 간담회와 견학 등을 통해 대학의 교육 시스템 및 문화를 배우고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와 연계해 몽골 지역 학생들은 유학 준비 프로그램 및 관련 교육을 수료하는 방안이 향후 10년간 몽골 국비 지원으로 진행될 계획이며 국립창원대로 진학하는 장기 프로젝트로도 이어질 전망입니다. 국립창원대 경남생명항노화 핵심연구지원센터는 글로벌 연구 네트워크를 강화하고 연구 역량을 극대화하기 위해 미국 보스턴 의과대학 호흡기센터와 MOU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MOU는 단순한 협력을 넘어 혁신적 공동연구 개발 및 수행, 실질적인 협력 연구와 관련한 내용이 포함돼 있어 의미가 크다는 평가입니다. 국립창원대학교 다문화진흥원이 국립김해박물관에서 개최된 2024 경남 다문화교육박람회에 참가해 글로컬 대학 선정, 지역사회 등과 연계한 주요 사업을 홍보했습니다. 자체 개발한 교재인 한국어로 보는 교과목을 비롯해 국립대학 육성사업, 사회통합 프로그램 등의 성과를 선보였습니다. 백영진 원장은 앞으로도 지역 내 다문화 배경 청소년과 이주민이 공존할 수 있는 지역사회 기여 사업을 더욱 적극적으로 추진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국립창원대 경남지역 경제교육센터와 창원교육지원청 특수교육지원센터가 도전 경제 골든벨 행사를 공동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경남도내 고등학교의 특수학급 청소년의 경제 지식 함양을 목표로 마련돼 70여 명의 학생들이 참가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대회의 문제는 실생활과 밀접한 경제 주제로 출제돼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기획됐습니다. 국립창원대학교 LG전자, 국립창원대 글로컬대학 기술센터가 LG전자 현직 전문가들을 초청, 대학생들과 함께하는 산학기술 교류회를 개최했습니다. 기업 연계 산학 R&D 과제에 대한 성과 공유와 LG전자 에어솔루션 연구소장과 참여 연구원 간 소통을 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한편 국립창원대는 경상남도 주관 지역혁신 중심대학 지원체계 시범사업 공모에 선정돼 대학 기업 연계 지역 성장 모델 및 지역 정주체계 구축을 함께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립창원대학교 경영학과 이경아 최주희 학생이 한국신뢰성학회 주관 대학생 프로젝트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경진대회는 전국 대학생들이 참여해 신뢰성 및 품질 분야의 연구 내용을 발표하는 자리로 체험단 마케팅의 후기에 대한 신뢰성을 평가한 연구를 발표해 독창성과 우수성을 인정받아 최우수상이라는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상으로 11월 둘째 주 CUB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저희 국립창원대학교 방송국은 보다 새롭고 알찬 방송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